서산시 운산면 소재 몸만 그대로 오세요. 파크골프장 걸어서 갑니다. 매물 정보 고지해드렸습니다. 꼭 확인해 보시고요. 농막 그리고 창고, 각종 과수나무 그리고 조경나무가 가득합니다. 조용한 쉼터, 아늑한 쉼터 찾으시는 분들 오늘 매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아이씨와의 접근성 무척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서산시 운산면 소재 저희 사무실이 위치한 아이씨 근접에 위치한 농막시설 매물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네모 반듯한 토지면적 그리고 마을 포장도로가 잘 접해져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토지와 농막 그리고 창고시설, 조경나무까지 몸만 그대로 오시면 됩니다. 면소재지와 아이씨까지의 접근성 좋은 편입니다. 파크골프장 걸어서 갑니다. 그리고 냇가 강변에 산책로가 있습니다. 주변 환경 무척 깨끗하고 좋습니다. 중개사 추천 매물입니다. 조용한 마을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자그마하게 텃밭 하셔도 좋고요. 앞정원 조금 더 늘리셔서 텃밭 공간 더 넓히셔도 좋습니다. 소나무, 그리고 단풍나무, 각종 꽃나무가 가득합니다. 조경나무가 가득한 오늘 매물, 조용하고 햇빛 좋은 마을 산책로가 인근에 있습니다. 전면 보시면 넓은 앞정원 펼쳐지는데요. 곧 봄이 되면 각종 꽃나무들 가득합니다. 이곳에서 가족분들과 모두 좋은 자리, 좋은 모임 가지셔도 좋고요. 텃밭 공간 더 넓게 하셔도 좋습니다. 토지면적 약 백육십 평의 알땅이고요. 농막 여섯 평, 그리고 창고시설, 각종 부대시설이 있습니다. 직접 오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요, 더욱더 괜찮습니다.
자, 전면 모습 보이시죠? 넓은 야산이 멀찌감치 보입니다. 백육십 평이지만 알땅이기 때문에 실제 면적은 더 넓어 보입니다. 이백 평 이상은 돼 보이고요. 창고시설 그리고 경계 부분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잘 가꾸어진 시설 그대로 몸만 오시면 됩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매물 후면, 농막으로 이루어져 있는 후면 보시고 계신데요. 깨끗하죠. 주변으로도요. 똑같이 좋은 목적을 가지고 편안하게 쉬려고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주차는 세 대 정도 가능한 공간이고요. 이렇게 텃밭과 그리고 앞마당 부분 넓습니다. 면 소재지 편의시설 도보로 가능합니다. 차부, 마트, 각종 편의시설, 은행, 학교 등 편의시설 도보로 가능합니다. 오늘 매물은 일필지 생산관리지역이고요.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의 잡종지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약 백육십 평이고요. 도로나 기타 경계 부분으로 빠지는 면적이 없어서 알땅으로만 백육십 평인데요. 실제로 이용하시는 면적은 백팔십 평 이상 돼 보입니다. 영상 보시고 현장 답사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눈으로 보시는 매물 현장이 더더욱 괜찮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농막 주말 휴식터의 매물 서산 아이씨와의 접근성 좋습니다. 아이씨에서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이 산책로 꽉 채워진 산책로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시고요. 주말주택, 세컨하우스, 단독주택 건축을 위한 소형 토지 매물 찾으시는 분들 오늘, 오늘 매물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였습니다.